이번 이야기는 실화 군대 선임한테 들은 이야기. 군대 선임의 친구와 겪은 이야기입니다. 그 친구가 대학교 친구들이랑 밤새도록 술을 엄청 마셨답니다. 거하게 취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답니다. 집으로 가려면 한 골목길을 지나가야 했는데 좁은 골목길이 아니고 가로등도 있고 골목길에 반지하집도 있는 그런 평범한 골목길이었답니다. 선임 친구는 담배 한 대 꼬나물고 비틀거리, 비틀거리며 골목길로 들어섰는데 그 주황색 가로등 아시죠? 그 밑에 어떤 생머리 여자가 토를 하고 있, 있는 것 같았답니다. 쭈그려 앉은 상태에서 몸을 위아래로 계속 반동치며 움직이는 듯 했답니다. 그래서 젊은 혈기와 술기운을 빌려 다가가서 등을 두드려줄 용기는 어디서 났는지 점차 다가갔답니다. 그런데 한 오십 미터를 사이에 두고 그 여자의 행동을 자세히 보고 선임 친구분은 피던 장초까지 떨구고 온 몸이 바들바들 떨려서 움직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오십 미터쯤 다가갔을 때 그 여자 오바이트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쭈그려 앉은 상태로 어느 반지하집 대문을 긴 손톱으로 박박 긁고 있었답니다. 마치 그곳으로 꼭 들어가야 하는 것처럼. 그 선임 친구는 순간 아, 큰일 났구나 생각하고 정신이 바짝 차리고 개걸음으로 도망가려고 했답니다. 근데 소가 손이 피가 나도록 문을 박박 긁던 그 여자가 휙 하고 돌아보더니 갑자기 웃으면서 선임 친구를 쫓아오더라, 쫓아오더랍니다. 그때서야 발이 떨어진 선임 친구는 진짜 달리기 인생 중 제일 빠른 전속력으로 달려갔답니다. 근데 도망가면서 그 여자를 쳐다봤는데 발이 있더랍니다. 휴, 귀신 아니구나 생각했는데. 그런데 그 여자가 달리기 폼이 이상해서 다시 한번 보니까 발끝을 꼿꼿이 세운 상태였다네. 이 미친년이 존나 빠르게 웃으면서 지치지도 않고 따라와서 기절 직전까지 가면서 집에 무사히 갔더랍니다. 그 길로 기절하다시피 잠을 자고 다음날 저녁 일어나자마자 그 골목길로 가봤답니다. 그 여자가 손톱으로 그렇게 긁어대던 그 반지하집 문에는 상등이 걸려있었답니다.